반갑습니다. 전 TV홍의 피리릭 뽕 홍이입니다. 자, 반갑습니다. 저는 TV홍의 홍이고요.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몽이 돌아왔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제가 요즘에 상황을 많이 찍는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오늘 두 번째 군인들의 이야기를 들고 왔습니다. 바로 두 번째 이야기. 자, 그러면 오늘의 이야기도 들어가 볼까요? 와! 촉감자님. 제목은 촉감자님. 적정 나이는 7세에서 20세까지입니다. 이 이야기는 아주 유명하죠. 촉감자, 맥도날드의 감자튀김이 생각나네요. 자, 그러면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봅시다. 저 앞에 있는 건 뭐지? 뭔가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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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그만한 박스가 있어. 저게 뭔지 빨리 내려서 봐야겠어. 저것은 뭘까? 아주 기미가 어렵구만. 오, 저 아주 미니미니하고 아주 뭔가 잘 꾸며져 있는 박스. 뭔가 들어있을 것 같아. 대원들을 불러서 한번 추리를 해보는 수밖에. 자, 대원들, 이게 뭔 것 같아? 난 아무리 봐도 잘 모르겠어. 우리보다는 좀 사이즈가 좀 작긴 하지만 너희들이 알 것 같은데. 저희도 잘 모르겠는데 처음 보는 브랜드에서 나온 것 같은데. 그러게 말이에요. 그러게, 나도 참 알기가 어려워. 근데 여기는 뭐라 써있는 것 같아. 여기 보시면 무슨 괴상하게 생긴 캐릭터가 있구만. 무슨 도라에몽이라고도 써있고. 뭔진 참 어려워. 여러분들은 알 것 같습니까? 저는 아무리 봐도 잘 모르겠어요. 우리가 아무리 봐도 누굴 불러야 할 것 같아. 누굴 부를 거예요? 누굴요? 누굴요? 누굴 부를 건데요? 알려주세요. 누굴 부를 거예요? 아무리 봐도 내 생각에는 촉감자님을 부를 수밖에 없겠어. 촉감자님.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네? 촉감자님이 누군데요? 알려줘요. 그 감자튀김이에요. 그 맛있는 감자튀김이 뭘 해결할 수 있다 해요. 그럼 말이 안 되잖아요. 말이 돼. 그 사람은 그 감자튀김이 아니라, 응? 어떤 사람이야. 내가 불러줄 테니까 너희가 일단 보면 되잖아. 그렇지 않네? 알겠습니다. 그래. 그럼 내가 빨리 부를 테니까 기다려. 잠깐만. 아우, 야, 나 핸드폰 어딨니? 네, 거기 촉감자님이셔. 아, 네, 거기 촉감자님이죠? 네, 빨리 와주세요. 아주, 좀 아주 아주 고민된 일이 하나 있습니다. 빨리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제가 빨리 가도록 하죠. 네, 네, 알겠습니다. 아, 무슨 도라에몽이라 써있고요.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럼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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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갑시다. 네? 저요? 저요? 저요?
아, 그럼 당신 말고 누가 있겠어. 당신이 우리 지금 촬영하고 있잖아. 너 TV용 맞지? 네, 맞아요. 전 아시다니요. 감사해요. 저 구독자 10명이에요. 그래. 나 많이 보고 있어. 재밌더라고. 그럼 날 따라와. 알겠어요. 일단 여기 운전석인데 내가 타고 빨리 가야겠어. 아유, 힘들어라. 아유, 힘들어. 나 어떻게 타는지, 잘 봐. 일단 타고 갈게. 우리 같이 가자고. 알겠어요. 으차차. 나도 타고 가자고. 으차, 아, 전 내렸어요. 박사님, 말 좀 해봐요. 그래. 나도, 이제 다 왔구나. 우리 이제. 아이고, 아이고. 이제 내려서 이제 가자고. 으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 무슨 일이게 그립니다. 잠깐만요. 여기 뒤에 있는 사람 뭐죠? 아, 이건 사람이 아니라 카메라라는 건데요. 이 사람이 지금 우리를 촬영하고 있죠. 그거 참 아주 신기하게 생겼네요. 얘 이름이 뭐죠? TV용의 홍이라고 합니다. 이 카메라가요? 아유, 참 말이 안 되네. 어떻게 이 카메라에 그런 이름을 주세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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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죄송해요. 제가 발목을 다쳐서 좀 넘어졌네요. 아우, 괜찮습니다. 어떻게 이 카메라에게 TV용이라는 말을 주죠? 아니요, 그게 아니고요. 이 카메라가 TV용이 아니라요. 이 카메라로 찍고 있는 사람이 TV용의 홍이라는 겁니다. 아, 그래요. 안녕하세요. TV용의 홍. 아, 안녕하세요. 저는 TV용의 홍이라고 합니다. 그래요. 자, 됐고. 당신은 그냥 그림자 같은 사람이야. 그냥 지켜보기만 해. 뭐라 뭐라 떨지 말고. 응, 그런 게 제일 나쁜 거야. 알았어? 알겠어요. 자, 이게 지금 문제입니다, 박사님. 그래. 내가 바로 촉감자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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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뭐예요? 촉감자가 그 감자튀김이 아니에요? 어? 그 촉감자가 이름이 촉감자였어요? 와, 어떻게 그런 우연이 있죠, 여러분들? 그쵸? 그쵸, 여러분들? 그쵸? 사람들이 저를 지금 보고 있다고요. 이건 지금 생방송이잖아요. TV형님, 그쵸, 맞죠? 그쵸? 네. 생방송은 아니에요. 그냥 비디오예요. 그렇군요. 어쨌든 이게 어떻게 이게 말이 돼요? 어떻게 사람 이름이 촉감자라는 거예요? 참 말이 안 됩니다. 이거는, 야, 이거는 그런 뜻의 촉감자가 아니고 촉으로 감을 보는 자, 자라는 뜻이야. 그러니까 촉으로 감을 보는 자 해가지고 탐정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넌 조용히 하고 입 닥치거라. 네, 야, 우린 가자. 우린 상관없는 일이야. 그래, 가는 게 좋겠어. 아이고, 저. 내가 보기에는 여기 안에 뭔가가 들어있어. 뭔가가 들어있어서. 무슨 소리도 나고 그런 것 같아. 한번 빨리 열어보는 게 좋겠어. 근데 열었다가 외계인 같은 게 나타나면 어쩌려고 그래요. 그쵸? 그럼 당신 책임질 거예요? 에이, 뭐 그런 것 들어있는 것 같진 않으니까 한번 빨리 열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 정말로 이걸 열어도 될까요? 아우, 난 벌써 뜯고 있다고. 안 돼요. 혹시 뭐가 나오면 어쩌려고요. 그냥 빨리 열어. 이건 뭐지? 오, 여기 안에 뭔가 대단한 게 들어있는데. 보자고, 보자고. 어쩌저쩌저쩌.
오, 여기 무슨 초콜릿도 들어있고 무슨 캡슐이 있네. 빨리 한번 열어보고 싶은 욕구가 막 생기는데. 일단 이건 뭐죠, 촉감자님? 아, 이거는 봐서는 뭐 초코토이라 써있는데 이건 뭐 초콜릿 아닌가 이건? 티비형 너가 말해봐. 저는 이런 걸 많이 먹어봤어요. 이거는 초콜릿이에요. 그래, 초콜릿이요? 맛있겠는걸. 일단 이건 이따 먹어보고 이거 캡슐부터 열어보자고. 이게 제일 궁금해. 오, 여기 안에 뭐가 들어있어? 한번 빨리 꺼내보자고. 어휴, 너무 궁금한데. 오, 여기는 무슨 시리즈 설명도 있고 많구만. 오, 내가 나온 것은 오, 도라에몽이야. 도라에몽. 거기 안에 나와있던 거 쥐네. 오, 조립하는 방법이 있으니 한번 빨리 해보자고. 궁금한데. 오, 완성을 해줬더니 이런 모양이 나오네. 오, 되게 귀엽네요. 오, 이거 무슨 피규어팩인가요? 글쎄, 내 생각에도 무슨 도라에몽 캐릭터를 모으는 것 같은데. 그러게 한번 가까이서 보자고. 오, 도라에몽이 아주 무슨 미쳐버릴 것 같은 그런 얼굴을 하고 혓바닥도 내밀고. 오, 귀엽네. 공중에서 뛰어올랐나봐. 그리고 여기 옆에는 아주 조그만하게 아주 귀여운 쥐도 있어. 아, 내 생각에는 이 도라에몽이 쥐 때문에 무서워서 도망치는 것 같은데. 오, 그런 것 같네요. 오, 근데 이거 캐릭터 되게 멋있다. 그러게. 오, 일단 뭐 여기 안에 무슨 이렇게 귀여운 게 들어있으니 뭐 오늘도 이건 사건 해결 아닌가? 그럴게요, 촉감자씨. 아주 오늘도 아주 잘 해결했습니다. 하이파이브. Oh yeah. 뭐야, 안엔 요런 게 들어있었잖아. 뭐야, 엄청 좋은 거네. 우리 가게 안, 와, 이거 내가 갖고 싶은데. 아, 저 가지면 안 될까요? 제발요, 제발요. 저 이런 거 갖는 게 꿈이라고요. 안 돼. 이건 내가 해결한 거니 내가 가질 수밖에. 이 촉감자님이 가져야 되지 않겠는가. 아, 진짜 참 촉감자라는 이름 참 특이하다. 아, 그렇지 않니 얘들아? 그러게 말이야. 난 촉감자가 아니야. 나는 한승필이야, 실제 이름은. 근데 촉으로 감을 보는 자 해가지고 감을 잘 봐서 그냥 이게 별명이야. 알겠냐? 응? 그러니까 너희는 말을 좀 똑바로 하고 드려. 알겠어? 난 간다 얘들아. 안녕히 계세요. 내 도라에몽도 챙겨야 되는데. 아, 나 발목 다쳐서 너무 넘어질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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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그럼 얘들아, 안녕. 난 이만 가겠다. 오호, 잘 가요, 잘 가요. 저도 잘 가요. 안 돼. 저도 같이 가야죠. 이름이 뭐였죠? 나 촉감자야. 그래, 촉감자네. 저도 같이 가죠. 오, 그래, 타고 가자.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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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얘들아, 초콜릿도 맛있게 먹으렴. 네. 오. 자, 얘들아, 이제 한번 초콜릿 먹어보자. 그러게. 맛있겠다, 얘들아. 아, 혼자 다 먹지 마세요. 저도 먹을 거예요. 나도 먹을 거야. 우와.
잘들 노는구만. 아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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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저도 같이 가요. 촉감자님, 그래, 빨리 와. 집용해호. 아유, 난 미쳐버리겠다. 도라에몽이 말을 하네. Oh my god. 자, 오늘 이렇게 또 촉감자라는 상황극으로 여러분들께 보여드렸는데 오늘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그럼 오늘 영상 안녕하기 전에 촉감자님 안녕히 계세요. 그래, 다음에도 내가 아주 재밌는 상황극으로 돌아오지. 호호호. 네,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안녕!